여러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민성 글방입니다. 오늘은 어른도 함께 동화 시간입니다. 저는 동화 읽는 어른이 많아지면 세상이 더 아름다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꼭 제 작품이 아니더라도 좋은 동화 많이 읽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사랑의 향기 3부입니다. 혹시 1, 2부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채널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다문화 친구가 키워드이니까 외국 아이들의 사진이 좀 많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본문으로 모시겠습니다. 5. 현도의 괴로움. 현도에게 슬픈 일이 생겼습니다. 아빠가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넘어져서 많이 다쳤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는 받고 있지만 몇 달이나 보험료를 내지 않아서 보험 적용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안 그래도 생활이 어려운데 더 어렵게 되었습니다. 엄마도 일이 너무 힘들어 계속 약을 먹으면서 출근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현도는 아빠를 대신해서 새벽에 자전거 타고 신문 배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일로 현도는 몸도 피곤하고 마음도 우울했습니다. 무엇보다 말 상대가 없어서 더 힘들고 외로웠습니다. 이런 와중에 현도에게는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엄마에게 큰 병이 생긴 것입니다. 늘 피곤하고 자주 아프시던 엄마가 큰 병원에 가서 정밀 진단을 받았는데 위암 2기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한동안 충격에 빠져있던 엄마는 가까스로 용기 내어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수술과 회복이 잘 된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돈이 문제였습니다. 아빠와 엄마의 병원비에 생활비까지 도저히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집을 반 지하 단칸방으로 옮겼습니다. 현도는 아빠 병실과 엄마 병실을 번갈아 다녀야 했습니다. 새벽에 신문 배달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 이삿짐 뒷정리까지 했으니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3일 동안 학교에도 못 갔습니다. 아마 어른이라도 이 정도면 몸살이 났을 겁니다. 현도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가운데도 상수는 계속 시비를 걸고 괴롭혔습니다. 어떤 날은 현도의 가방에 몰래 흙을 넣기도 하고 연필심을 모두 부러뜨리기도 했습니다. 며칠 전에는 씹던 껌을 책갈피에 슬쩍 넣어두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들키지 않고 괴롭히는 것입니다. 상수의 짓이란 걸 짐작만 했지 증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공개적으로 괴롭히는 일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대개 실수를 가장합니다. 가령 현도가 화장실에서 오줌을 누면 뒤에서 확 부딪힙니다. 그래 놓고는 거짓 사과를 하면서 다른 친구에게 책임을 떠넘깁니다. 현도야 미안해. 정식이가 갑자기 밀어서 그만. 그리고는 돌아서서 킥킥 웃습니다. 실수인 척 하지만 분명히 고의입니다. 이렇게 형식적으로 사과를 하면 다른 아이들도 상수편을 드니까 어물쩍 넘어가 버립니다. 그런데 한 번은 꽤 심각한 충돌이 있었습니다. 미술 시간에 어려운 포스터를 마무리할 때였습니다. 현도의 그림이 거의 완성되어 가는데 상수 눈에는 그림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시기심이 생겼습니다. 상수는 현도 옆에서 영규를 확 밀었습니다. 영규에게 부딪힌 현도는 물감이 묻은 붓으로 그림을 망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현도도 더 참을 수 없어서 큰 소리로 따졌습니다. 야, 너 왜 자꾸 그래? 내가 뭘? 상수가 능청스럽게 되물었습니다. 왜 내 그림을 망치게 하는 거야? 아, 그거? 난 영규에게 장난쳤지 네 그림 방해한 적은 없거든.
그런 말이 어딨어? 현도가 억울해서 큰 소리로 따졌습니다. 정말이야. 나는 현도 너 말고 영규에게 부딪혔잖아. 그러니까 나는 영규에게 사과하면 되지. 너 정말 양심도 없이. 천만에, 난 양심이 있어. 그러니까 사과도 하지. 어이, 영규야, 미안해. 내 장난이 좀 심했지? 상수는 영규에게 사과하는 척하며 희죽희죽 웃었습니다. 영규도 상수에게 맞장구를 쳐주었습니다. 괜찮아. 장난인데 뭐 이해할게. 그런 식으로 둘이서 노닥거리니까 현도는 더 화가 났습니다. 거기다 또 상수가 얄미운 소리를 했습니다. 현도, 네 그림을 망친 건 네가 들고 있는 붓이야. 범인은 붓이라고. 그 말에 현도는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현도는 상수의 멱살을 잡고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겁먹은 상수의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그때 영규가 복도 쪽으로 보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선생님 오신다! 순간 상수는 살았다 싶은 표정으로 돌변했습니다. 그리고 적반하장격으로 큰 소리를 쳤습니다. 현도 쪽으로 목을 쭉 빼고 말했습니다. 때려봐! 때려봐! 너 힘 세잖아. 그러니까 진주 손가락도 다치게 했지. 자, 어디 한번 때려봐. 현도는 제자리로 돌아와서 엎드렸습니다. 현도의 어깨가 가늘게 떨렸습니다. 오히려 상수가 이긴 것처럼 더 당당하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영규가 선생님 오신다 하고 소리친 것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것은 영규가 상수를 구해주기 위해 잔머리 굴린 아부였습니다. 사실 현도와 한판 붙으면 상수는 상대도 안 됩니다. 아마 1분 이내에 상수의 케오패로 끝날 것입니다. 그런 사실을 상수 자신도 잘 알지만 그래도 상수는 큰 소리를 칩니다. 왜냐하면 진주를 따르는 친구들이 모두 자신의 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진주에게 찍혀버린 현도를 도와줄 친구는 아무도 없습니다. 축구할 때 현도에게는 같은 편이라도 패스하지 않았습니다. 상수 눈치를 봐야 하니까요. 그래서 현도는 늘 겉돌게 되는 것입니다. 현도는 철봉 주위에서 혼자 멍하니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오늘도 벤치에 앉아서 하늘의 흰 구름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구름이 참 평화스럽고 자유롭게 보였습니다. 저 구름을 타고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가버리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현도는 눈물이 앞을 가려 이제 하늘도 뿌옇게 보였습니다. 대화 상대가 없어서 정말 답답했습니다. 그때 마침 진주가 현도 앞을 지나갔습니다. 현도는 얼른 눈물을 닦고 웃으며 진주를 불렀습니다. 진주야! 진주는 대답도 안 하고 현도를 차갑게 노려보았습니다. 진주야, 나 좀 봐. 왜 그래? 띨띨한 놈아. 저 있잖아. 나 말이야. 그만해, 깡패 자식아. 진주는 팩 쏘아붙이고 가던 길을 가버렸습니다. 띨띨한 놈, 깡패 자식. 현도는 모래성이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며칠 전에 인터넷에서 보았던 자살 사이트가 생각났습니다. 정말 죽어버리면 모든 게 끝날까? 사는 게 너무 재미없어. 내가 죽으면 엄마는 어찌 될까? 아, 모르겠다. 현도는 아파트 상가의 PC방으로 갔습니다. 자살 사이트를 찾아보니 여러 가지의 자살 방법들이 나와 있고 댓글도 꽤 있었습니다. 대부분 중고등학생들이 많은데 주로 학교 성적 고민, 가정불화, 이성 문제 등의 사연이 많았습니다. 자신처럼 친구와의 갈등이나 왕따 문제로 시달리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혹은 취직 문제로 고민하는 청년과 사업에 실패한 어른까지 몇 명 있었습니다.
심지어 황혼 이혼을 당한 노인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블로그에는 영화 장면 사진과 함께 자살한다면 죽여버리겠어 라는 웃기는 말도 있었습니다. 밑에는 회원의 번개 모임 공지가 있었습니다. 댓글을 보니까 대부분 청소년 같았습니다. 현도는 사흘 후 그 모임에 갔습니다. 참석자 7명 중에 자신이 제일 어렸습니다. 키 큰 고등학생이 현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야, 너 몇 학년이야? 저요? 그래, 너 학교 안 다녀? 아니요, 저 5학년인데요. 현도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하니 그 형이 웃었습니다. 푸하하, 얌마, 넌 더 살다가 죽어. 대답도 못하고 발등만 내려다보고 있는 현도를 그 형이 밖으로 불러냈습니다. 근데 넌 여기에 왜 왔어? 그냥 괴롭고 힘들어서. 괴롭고 힘든 정도는 참아야지. 교회 가서 기도하고 좋은 책이나 읽어. 근데 형은 여기에 왜 왔어요? 나? 난 인생의 의미를 모르겠어. 사는 목적이 뭔지. 현도는 용기를 내어 얼른 말했습니다. 형, 그럼 나 같은 애들 도와주는 일을 해보세요. 지금처럼요. 그 형은 현도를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띄엄띄엄 말했습니다. 뭐? 너 같은 애를 도와주라고? 내가? 그거 참 재밌네. 그렇게 해서 그 형과 말이 통하게 되었습니다. 손민호라고 하는 그 형과의 대화에서 현도는 어떤 여유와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전화번호를 알려주고 헤어졌습니다. 현도는 이 모임에 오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형은 현도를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띄엄띄엄 말했습니다. 뭐? 너 같은 애를 도와주라고? 내가? 그거 참 재밌네.
그렇게 해서 그 형과 말이 통하게 되었습니다. 손민호라고 하는 그 형과의 대화에서 현도는 어떤 여유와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전화번호를 알려주고 헤어졌습니다. 현도는 이 모임에 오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6. 삼촌에게 닥친 결혼 문제. 이제 진주는 손가락의 깁스를 풀었습니다. 오래간만에 피아노를 쳐보니 좀 어색했습니다. 손가락이 저리고 불편해서 금방 멈추었습니다. 피아노가 잘 안 되니까 현도가 더 밉게 생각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아빠와 삼촌이 거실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삼촌이 술을 끊기로 약속했지만 아빠와 함께 간단히 마시는 맥주까지는 진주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아빠는 삼촌이 요즘 겪고 있는 마음고생을 위로하는 한편 그동안 몇 번이나 호통친 것을 사과하는 중이었습니다. 말하자면 형제끼리 화해를 하는 자리입니다. 진주는 과일을 준비해서 테이블 옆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삼촌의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너도 이제 결혼하도록 해라. 벌써 35살이잖아. 형님, 아직은... 아니야. 네 형수와 이야기했는데 결혼을 해야 마음도 잡히고 생활이 안정될 거야. 형 말 들어. 삼촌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니까 아빠가 또 물었습니다. 전에 그 아가씨는 이제 끝났어? 예숙씨 이야기는 꺼내지도 마세요. 삼촌의 단호한 대답에 아빠가 잠시 생각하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럼 내가 한 사람 소개해주면 어떨까? 형님이 소개를요? 누군데요? 우리 회사 김전무님 댁에서 생활 도우미로 일하는 필리핀 여성인데. 아빠! 진주는 스스로도 놀랄 만큼 큰 소리로 아빠를 불렀습니다. 왜? 방금 필리핀 여성이라고 했어요? 그래, 필리핀이야.
진주는 발끈했습니다. 아빠, 우리나라엔 아가씨 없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진주는 울상이 되어서 삼촌을 쳐다보고 말했습니다. 삼촌, 싫다고 해. 난 그런 사람 정말 싫어. 필리핀이 뭐야? 진주는 열심히 주장했습니다. 삼촌도 별로 관심이 없다는 표정으로 심드렁했습니다. 그때 마침 엄마가 외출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엄마는 아빠의 이야기를 듣더니 삼촌에게 말했습니다. 삼촌, 그 아가씨는 저도 아는데 참 좋더라고요. 영어학원 강사로 일하며 부업으로 김전무님 댁에서 시간제 가사도우미까지 해요. 아주 성실한 아가씨라고요. 두 가지 일을 해요? 그럼요. 요즘은 투잡 시대잖아요. 키도 크고 얼굴도 예뻐요. 게다가 영어도 정말 잘하고요. 그 말에 진주가 발끈했습니다. 엄마, 안 돼. 절대 안 돼. 영어를 잘한다니까 얼핏 현도가 생각났거든요. 또 필리핀 사람이고 키도 크다니까 현도와 닮은 점이 세 가지나 되었습니다. 아이고, 형수님, 영어가 뭐 그리 중요해요? 그래도 잘하면 좋지요. 그리고 그 아가씨는 요리도 잘하고 살림도 참 야무지게 한대요. 형수님이 어떻게 그리 잘 아세요? 아, 그건 김전무님 부인한테 들었죠. 제 여고 동창이거든요. 하여간 전 아직 결혼 생각이 없어요. 삼촌이 뒤로 물러 앉으니까 이번엔 아빠가 바짝 다가앉았습니다. 예, 그러지 말고 일단 한번 보기라도 하자. 본다고 다 되는 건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말고 만나서 인사라도 나누지 그래. 글쎄요. 이젠 엄마가 좀 더 적극적으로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삼촌, 한 번이라도 만나보세요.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뜻밖의 좋을 수도 있어요. 사람 일이란 어찌 될지 모르잖아요. 듣고 있던 진주가 심각한 표정으로 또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외국인 말고 다른 사람. 진주야, 넌 어른들 일에 제발 끼어들지 마. 네 문제 아니잖아.
엄만 참, 내 숙모가 되면 내 문제도 되는 거지 뭐. 진주가 그렇게 대꾸하는 사이에 삼촌에게 휴대전화가 왔습니다. 진주는 또 예숙씨 전화인가 싶어서 겁이 덜컥 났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택시 회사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삼촌과 교대 근무하는 동료가 갑자기 결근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 삼촌에게 오늘 하루만 근무를 바꾸자고 하는 거였습니다. 삼촌은 결혼 이야기를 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출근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빠는 걱정스러운 듯이 물었습니다. 너 술 마시고 운전 괜찮겠어? 아이고 형님, 맥주 딱 석 잔 마셨어요. 그리고 밖에 나가 찬바람 쐬면 금방 깰 겁니다. 삼촌은 큰 소리치고 나갔지만 그것이 또 다른 불씨였습니다. 큰 사고는 아니지만 삼촌이 접촉사고를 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삼촌은 술을 마셨기 때문에 경찰에 접수될까 싶어 걱정이 되었습니다. 상대 운전자는 삼촌의 술 냄새를 약점으로 잡았습니다. 그는 목이 아프니 어깨가 어떠니 허리가 어떠니 하면서 삼촌에게 겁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신고하지 말고 300만 원으로 끝내자는 거였습니다. 삼촌은 어쩔 수 없이 동의했습니다. 게다가 음주로 인한 사고이므로 회사 택시의 수리비도 삼촌이 냈습니다. 그럭저럭 350만 원을 카드 대출로 처리했습니다. 삼촌은 맥주 석 잔의 대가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습니다. 홧김에 또 술을 많이 마셨습니다. 술을 끊으려고 진주와 약속했지만 실천이 어렵습니다. 삼촌은 마음이 불안하거나 속이 상하면 습관적으로 술을 찾습니다. 오늘도 회사에 나가지 않고 사흘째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아빠는 막 화를 내고 엄마는 아빠를 겨우 말리면서 삼촌도 달래야 했습니다. 진주는 방학 때 삼촌과 에버랜드에 가자고 했던 약속도 포기했습니다.
한마디로 가족 모두에게 힘들고 우울한 여름이었습니다. 3부 끝. 자, 오늘 여기까지 3부가 끝나고요. 장편 동화라서 좀 길게 계속 이어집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4부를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줄의 댓글이라도 저에게는 힘찬 응원이 됩니다. 댓글 좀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